사건의 독립이라는 거는 자, 어떤 두 사건 A하고 B를 봤을 때 두 사건 A와 B의 이제 관계에 대해서 보는 건데요. A와 B가 서로 영향을 주지 않을 때, 자, 서로 영향을 주지 않을 때 A하고 B가 서로 이제 독립이라고 합니다. A하고 B 관계가 독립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독립의 반대말은 종속이라는 얘기인데요. 종속이란 건데, 종속은 서로 이제 뭐냐면 영향을 주고 있는 상태고, 독립이라는 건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사건을 우리가 이제 어떤 시행을 할 때 사실은 크게 이제 복원 사건과 비복원 사건이 있는데, 복원 사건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공을 꺼낼 때 이제 두 번 꺼낸다고 쳤을 때 첫 번째 꺼낸 공을 다시 한번 집어넣고, 자, 두 번째 공을 꺼낼 때 집어넣은 상태에서 다시 리셋된 상태에서 공을 뽑는 거죠. 복원 사건이라는 거는. 그러면은 뭐 검정색 공이 3개 있고 빨간색 공이 뭐 4개 있다고 친다면, 그죠? 뭐 A라는 사건을, A 사건을 어떻게 정의해 볼까? 첫 번째 시행할 때, 첫 시행할 때 검정 공을 뽑을 확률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복원을 한다면은 공을 뽑은 다음에 다시 한번 집어넣죠. 그죠? 그러면 첫 시행에서 검정 공을 뽑을 확률, 그지? 뽑을 확률을 A라고 친다면 B 사건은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시행을 한대. 두 번째 시행 때 마찬가지로 공을 뽑을 확률이라고 쳐보자. 그러면 A라는 사건에서 이제 B라는 사건은 두 번째 뽑기 때문에 A 다음에 이제 첫 시행한 다음에 두 번째 시행을 하게 되죠. 그런데 A가 지금 검은 공을 뽑은 다음에 다시 공을 집어넣었네, 그지? 공을 집어넣음. 그럼 리셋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두 번째 공을 뽑을 때 앞에 얘가 지금 검은 공을 뽑을 확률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거죠. 영향을 받지 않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 A하고 B의 이제 교집합의 관계라기보다는 공통으로 일어나는 거랑 좀 차이가 있어요. 그냥 단순히 그냥 B라는 사건은 A가 일어나든, 그죠? 검은 공이 뽑히든 안 뽑히든 상관없이 공을 다시 집어넣기 때문에 리셋된 상태에서, 그죠? 다시 이제 검정 공을 뽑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B는 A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죠. 첫 번째 공을 뽑을 받게 되면은 공을 만약에 다시 집어넣게 되면, 넣지 않게 되면 얘가 이제 검은 공을 뽑게 되기 때문에 얘가 지금 뽑을 확률이 바뀌어지잖아. 6분의 2가 되겠지. A가 지금 검은 공을 뽑은 다음에 공을 집어넣게 되면. 근데 A가 지금 검은 공을 뽑지 않고, 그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B라는 것은 이제 뭐냐, 문자 왔네. 알았어. 뽑아 보내. <laughs> 찍어줄게. 자, 그래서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B는 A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아서 A하고 B는 서로 독립이라고 합니다. 독립. 알겠죠? 자, 원래는 우리가 만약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비복원이라고 쳐볼게요. 비복원. 비복원은 공을 다시 넣지 않습니다. 그치? 넣지 않음. 그러면 우리가 자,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을 보긴 조건부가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거 PA분의 BA분의 PA하고 B의 교집합이 되는 거고, 그쵸? 자, 그러면은 자, PA가 지금 얼마가 되냐면은 첫 번째 검은 공을 뽑을 확률은 자, 검공 3개, 빨강 4개 있으니까 7분의 3이 되고, 그쵸? 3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A하고 B 교집합을 봤을 때, 자, 이거는 A가 일어나고 B가 일어나는 거지. 그럼 A가 일어날 확률은 7분의 얼마였어? 3이었죠. 근데 공을 넣지 않기 때문에 총 공의 개수가 6분의 바뀌지. 6분의, 그 다음에 검정공이 2개, 3개에서 하나 빠져서 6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7분의 3 곱하기 6분의 2가 되기 때문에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같은 경우는 6분에서 6분의 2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복원이라고 쳐보자고요. 복원 사건은 공을 다시 집어넣게 돼. 그러면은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은 PA분의, 자, PA하고 B 교집합이 조건부 확률이잖아요. 그럼 PA가 A라는 사건은 7분의 3이었고, 그쵸? 그 다음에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자, 우리가 A가 뽑고, 그쵸? A가 검정공을 뽑을 확률은 7분의 3이고, B도 지금 이제 공을 다시 집어넣기 때문에 리셋된 상태잖아. 리셋되었기 때문에 6분의 7분의 얼마냐면 다시 3이 되는 거야. 그치? 여기 7분의 3 곱하기 7분의 3이기 때문에 약분시키면 7분의 3인 거죠. 그쵸? 이거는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인데, 결과적으로 원래 그냥 PB는 얼마냐면, PB는 아무튼 얘가 지금 검정공을 뽑을 확률이니까 7분의 3이잖아. 그치? 7분의 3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B가 일어날 확률하고 같죠. 지금 보시면은. 그쵸? 그래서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하고 B가 일어날 확률이 같다. 그러니까 A하고 B는 서로 영향을 주지 않았다. 하지만 여기는 지금 달라지잖아. 6분의 2였기 때문에 B가 일어날 확률하고 그냥 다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을 서로 독립이다 라고 부르는 거야. 영향을 주지 않는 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하고, 그죠? 그 다음에 A하고 B가 서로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A가 일어나지 않고 B가 일어날 확률하고, A가 상관없이 그냥 B가 일어날 확률이 서로 같지. 그러면 이렇게 A 세 가지를 만족시키면은 A하고 B는 서로 무엇이냐면 독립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독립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A하고 B가 이제 독립임을 어떻게 판단할 거냐면, 그지? 자, 일단 요거하고 이제 일단 요 세 개를 만족하면은 A하고 B는 독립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좀 갖다가 놓게 되면, 그지? 자, 이거는 PA분의 조건부 확률에 의해서, 자, PA분의, 자, PA하고 B 교집합이고 얘가 얘랑 같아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독립 판단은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PA 곱하기 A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기, 자, B가 일어날 확률이야. 물론 이제 A가 일어날 확률하고 B가 일어날 확률이 0이 아닐 때입니다. 만약에 이게 0이면은, 그쵸? 0이면 성립 안 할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는 확률이 0이 아닐 때, 자, A하고 B의 교집합, 즉 뭐냐면 공집합이 아닐 때 A하고 B의 교집합은 PA 곱합 PB를 만족하면은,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뭐냐면 A와 B는 독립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 독립. 자, 아시겠죠? 오케이? A하고 B는 독립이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랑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거는 배반 사건이랑 좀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자, 배반 사건은 이제 우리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요. 그치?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A하고 B가 독립이랑 무슨 또 차이가 있겠느냐? A하고 B는 지금 동시에 일어나냐 일어나지 않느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고, 자, A하고 B는 서로 어떤 거? 그래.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 배반 사건은 오히려 종속 사건이 돼요. 무슨 얘기냐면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A라는 사건이 일어난다면, 그지? 일어난다면, 자, 사건 B는 일어나지 않아요. 그지? 일어나지 않는 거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A가 일어나면 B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은 B는 결과적으로 A의 영향을 받게 되는 거지. 왜냐하면 A 때문에 B가 못 일어나고 있죠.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라는 것은 A가 일어난다면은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수 없어서 B는 반드시 일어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B는 A의 영향을 받는 거죠. 그렇죠? 영향을 받는 거다. 자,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자, 뭐다? 바로 A하고 B는 종속 사건이 되는 거죠. 독립이 아닙니다. 그렇죠? 따라서 A하고 B가 이제 배반이라면은, 그렇죠? B가 배반이면 자, 여기서 이제 A하고 B는 종속이 됩니다. B는 서로 영향을 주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배반과 독립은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독립 판단은 사건 A하고 B가 자, 일어나냐, 일어나지 않느냐, 서로 영향을 주냐 주지 않느냐는 독립 판단은 자, 요거만 기억하면 됩니다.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A가 일어날 확률 곱하기 B가 일어날 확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이게 배반 사건이고 독립 사건의 차이다. 오히려 배반은 종속 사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독립 판단은 우리 교재에서 리뷰 1의 파트 1에서, 자, 파트 1 봐봐. 파트 1. 파트 1에서 자, 리뷰를 좀 보시면 리뷰 1에서 독립에서 이제 우리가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거. 자, 요거 판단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3번부터 좀 볼까요? 아니다. 1번부터 좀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게 있냐면 봐봐. 만약에 이제 A하고 B가 독립이라면 A하고 B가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거야. 전혀 관련이 없다 이거야. A가 일어나는 거랑 B가 일어나는 거는 각각 별개다 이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조건 확률에 의해서 A가 일어날 확률 곱하기 B가 일어날 확률이 되는 건데, 자, 만약에 A하고 B의 여집합이 독립이라고 쳐보자. 그죠? 자, 이거는 이제 결과적으로 A하고 B가 독립일 때 얘하고 얘도 독립이니? 이렇게만 물어본다면은 사실은 문맥상으로는 맞긴 해. 왜냐하면 A하고 B가 지금 전혀 영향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A가 일어난다는 얘기고 얘는 B가 일어나지 않는 거거든요. 서로 영향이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독립이긴 한데 그걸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자, A하고 B가 B 여집합이 독립이다. 그러면은 자, A하고 B 여집합의 교집합이 자, A가 일어날 확률 곱하기 자, B가 일어날 확률, 일어나지 않는 확률이죠. 곱한 거랑 같게 되면 A하고 B의 여집합은 서로 독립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이 증명은 어떻게 할 거냐면 벤 다이어그램상으로 자, 요거는 A가 되겠고, 그죠? 자, 이거는 우리가 A 차집합 B죠, 사실은. 그죠? 요거는 A, B. A 차집합 B죠. 교집합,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럼 요게 되는 거거든. 이 확률은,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또 볼 수 있냐면 A가 일어날 확률에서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뺀 것이 바로 이 부분에 대한 확률이 될 거야. 그지? 그럼 얘는 우리가 A하고 B가 독립임을 가정한 상태에서 이게 성립하는 거냐를 보는 거기 때문에 A하고 B가 지금 독립이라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PA 곱하기 PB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지? 그럼 얘는 지금 A로 묶을 수가 있잖아. PA로 묶게 되면 이게 1-PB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는 전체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을 뺐기 때문에 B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지. 그러면은 자, B의 여집합이야. 그지? 그래서 얘랑 얘랑 같아진다는 상황을 알 수 있죠. 만약에 A하고 B가 독립이라면. 그래서 A하고 B가 독립이라면 자, 얘를 봤더니 얘가 성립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A하고 B 여집합도 독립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A의 여집합하고 B도 독립이고 A의 여집합하고 B의 여집합도 독립이 돼. 자, 요거 한번 좀 증명해 볼게요. 요거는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랑 쟤는 A하고 B가 독립이라면 A와 B가 독립이라면 얘도 독립이냐를 좀 본다면, 자, 지금 상황이 요게 지금 AB 독립이니까 요게 성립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럼 얘가 독립이면 살펴보려면은 A의 여집합이랑 교집합, B 여집합이 자, 뭐랑 같음을 증명하면 되니 A의 여집합 곱하기 B의 여집합이 같음을 증명하면 돼. 자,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 상으로 본다면 벤 다이어그램 보지 말고 이거 볼까? 자, A하고 B 합집합에 여집합일 확률이 돼, 그지? 자, 이거는 그러면 여집합이기 때문에 1에서 A하고 B 합집합을 뺀 확률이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사건의 덧셈 정리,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자, 이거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PA와 그쵸? PB에서 더한 다음에 PA하고 B의 교집합을 뺀 게 되거든요. 그쵸? 자, 그럼 이거는 정리를 1 빼기 PA 마이너스 PB, 자, 플러스 PA하고 B의 교집합이 돼요. 그쵸? 그럼 우리 A하고 B가 독립이니까 얘를 자, PA 곱하기 자, PB로 바꿀 수가 있겠다. 그쵸? 자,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PA로 묶을 수가 있으니까 자, PA로 묶었을 때, 그쵸? 자, 이렇게 묶어줬습니다. PB에서 그죠? 이렇게 묶게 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요거보다는 마이너스를 끄집어내서, 그죠? 자, 여기를 1-PB를 바꾸게 되면 이거는 PB 여집합이죠. 그러면은 자, 이거하고 이거를 묶어냈고 요렇게 요렇게 묶을 수 있죠. 이렇게 두 개. 그럼 1에서 PB를 빼게 되면 자, 이게 PB의 여집합이야. 그지? 그러면 PB의 여집합으로 묶어낼 수 있게 되죠. 그러면 PB 여집합으로 묶어내게 되면 1-PA가 되겠네. 그죠? 자, 1-PA가 되고, 자, 그럼 요거는 우리가 이제 PA 여집합이니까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 곱한 거 A의 여집합 곱하기 PB 여집합이다. 이건 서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되니까. 자, 이 과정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 결과적으로 얘하고 얘도 당연히 독립입니다. A하고 B가 서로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파트 1에 거기 미주번호 35번 있죠? 이제 사건 독립과 종속에서 자, 1번도 우리가 이제 무리 없이 자, 증명할 수 있다. 이런 얘기 되겠고, 그 다음에 그 파트 1에 자, 37번에 보면은 37번에 미주번호 37번입니다. 자, 37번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 1부터 100, 100이 아니라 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있어요. 1부터 10까지 자연수를 바꾸셔야 돼. 오타예요. 자, 자연수가 있을 때, 자, 뭐가 되는 거냐면 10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을 뽑는데 n의 배수가 적힌 카드를 뽑는 사건을 AN. 자, AN이라는 것은 n의 배수를 뽑는 사건입니다. 자, 그랬을 때 뭘 물어보냐면 A3와 A4는 서로 배반이냐. 자, A3하고 A4가 배반을 증명한다는 얘기는요. 배반은 서로 교집합이 공집합이지, 그치? 배반을 증명하려면은 얘하고 얘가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돼, 그치? 자, 우리 이제 AN을 n의 배수를 뽑는 사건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A3는 3의 배수를 뽑는 사건이라서 369가 되는 거고, 자, A4는 4의 배수를 뽑는 사건이라서 48이 되는 거죠. 자, 교집합이 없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다. 자, 요거는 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건 조건 확률이네. 니은에 보시면은 A4 바 A2, 그죠? 자, 요게 지금 5분의 1이다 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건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PA2 분의, 그쵸? PA2 교집합 A4예요. 그쵸? 요게 지금 5분의 1이냐. 자, A2는 우리가 2의 배수를 뽑을 확률이지. A2는 2의 배수를 뽑을 확률이니까 5개 있죠. 2, 4, 6, 8, 10. 그지? 그럼 전체가 10개 있죠. 10장 카드 있어서 그럼 10분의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 2하고 4의 교집합은, 자, 우리 당연히 이건 4의 배수를 뽑는 확률이니까 둘의 교집합은 이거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럼 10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럼 약분하면 이거는 5분의 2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디귿이 이제 독립을 증명하는 건데 A2와 A5가 독립이냐 라고 했다면, 독립은, 자, 우리가 어떻게 증명했죠? 자, A2하고 A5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독립한다는 이거야. A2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A5가 일어날 확률을 곱한 거랑 같으면 돼. 그지? 그럼 A2는 아까 2, 4, 6, 8, 10이었고, 여기다 A5 얹어볼까요? 이거 5의 배수를 뽑는 확률이니까 5, 10이죠. 그쵸? 그럼 이건 우리 교집합의 확률은, 자, 전체 10개고, 자, A하고 A2, A5의 자, 교집합이 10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10이 하나 있어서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A2가 일어날 확률은 10분의 5죠. 그죠? 5개 있으니까. 그 다음 A5는 10분의 얼마냐면은 2가 되겠네. A5 두 개라서요. 그럼 약분시키면은 요거는, 자, 2, 5, 50, 짠짠 10분의 1 같아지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게 성립하기 때문에 A2하고 A5는 서로 독립입니다. 자, 이거를 증명했다는 얘기고요. 그쵸?
자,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자, 그쪽에 39번도 하나 볼까? 자, 39번에 또 어떤 내용이냐면 좀 이렇게 할까요? 수평을 또 맞춰야지, 그치? 자, 서로 독립인 두 사건 A, B. A하고 B가 거기 이제 미주번호 39번에 보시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서로 독립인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독립이래. A하고 B가 독립이라, 그지? 자, 갑은 두 사건에서 독립이라고 생각해서, 자, 갑이라는 거는 A하고 B가 독립이라고 생각했대. 그럼 우리가 A하고 B가 독립이라면, 자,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자, 독립이기 때문에 PA 곱하기 PB와 같은 상황이 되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취급해서 뭘 얻었냐면 A하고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0.7로 계산했대. 자, 우리는 이건 우리 덧셈 정리에 의해서 A 더하기 B 마이너스 A하고 B의 교집합 빼는 건데, 자, 교집합이 얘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PA 곱하기 PB로 계산했더니, 자, 얘네가 0.7로 계산이 됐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건 갑이 이렇게 판단한 거고요. 자, 을을 좀 보게 되면 을은 어떻게 판단했니? 배반이라고 판단했죠? 그러면 을은 A하고 B를 배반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교집합이 빵이죠. 그럼 배반이라고 판단한다면 합집합은, 자, 교집합이 0이기 때문에 PA 더하기 PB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지? 자, 이게 왜 교집합이 지금 0이니까요. 배반이라서. 자, 그러면 이거를 계산했을 때 얘네가 0.9가 나왔다, 이런 얘기거든요. 0.9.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물어보는 게 PA-PB 물어보는 게 이거 구하는 거거든. 자, A 확률 빼기 B 확률을 구해보래요. 이렇게. 그치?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거 A 더하기 B가 0.9라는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갑이 독립이라고 판단을 해서, 자, 이거를, 그죠? 교집합을 얘로 계산했는데, 자, 보면은 이게 0.7로 계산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을이, 자, PA 더하기 PB가 0.9라고 계산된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얘가 0.9죠. 그럼 얘가 0.9니까, 자, 0.9 넘기면은 이거 PA 곱하기 PB가, 그쵸? 얘가 지금 0.9였잖아. 그지? 밑에서 보면은. 그러면은 0.2라는 걸 얻을 수 있다. 그지? 0.2. 자, 그러면 요거랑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PA 더하기 을 때문에 PB는 0.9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지? 그럼 여기서 이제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거를 구해달라 이거죠. 그죠? 그럼 뭐 이거는 제곱을 해서 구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지? 그래서 PA 더하기 PB의 전체 제곱에서 곱셈 공식에 의해서 4PA 곱하기 PB를 빼시면, 그죠? 얘가 나올 겁니다. 그럼 루트 씌운 게 답이 되는 거죠. 여기 대입하고 대입해서 제곱을 구한 다음에 루트 씌우게 되면은 답입니다. 문제에서 물어본 건 절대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는 무시해도 괜찮겠죠.